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프로 배울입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그린 앞에 벙커와 이 골짜기가 있고 핀이 그린 앞에 이제 앞핀에 꽂혀 있을 때, 그러니까 벙커 넘자마자 핀이 꽂혀 있는 이런 상황일 때 굉장히 어려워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데서 굉장히 쉽게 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는 쉽게 친다기보다는 미스를 해도 그린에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사실 제 영상을 좀 많이 보시는 그 구독자분들은 눈치를 채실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이 핀까지 남은 거리가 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는 한 백이십 미터 정도 나가는 클럽을 선택하시면 돼요. 왜냐면 일반적인 아마추어 골퍼들이 샷을 해서 공이 그린에 떨어지면 바로 탁탁 하고 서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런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백 미터 거리에서 백 미터가 나가는 클럽을 선택을 하고 치면은 공이 떠서 날아가는 거리는 뭐 한 팔십오나 뭐 한 구십 미터 정도, 이렇게 좀 굉장히 짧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앞에 뭔가 장애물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면 넘어가지 않는 클럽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애초에 내가 나가는 거리보다 훨씬 넉넉하게, 그러니까 캐리로 핀에 떨어지고 핀에 떨어져서 구르면 핀보다 조금 오버될 법한 그런 클럽으로 샷을 하게 되면 애초에 잘못 맞아도 그린까지 간다는 인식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클럽을 넉넉히 잡았으니까 당연히 강하게 쳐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같이 이런 상황에서는 한 두 클럽 정도 넉넉하게 잡아준다 생각하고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런 질문을 하는 골퍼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려요. 아니 그러면은 그렇게 긴 채 잡았다가 뒤로 넘어가면 어떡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앞이 두렵고 힘이 들어가는 골퍼들은요, 뒤로 넘어갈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앞에 빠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이런 데서 그린을 거리를 탁탁 맞춰서 올릴 수 있는 골퍼들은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지도 않겠지만 애초에 이런 홀을 부담스러움을 느끼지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 백 미터 거리의 이 홀을 한번 샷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샷을 한다고 해가지고 제 공은 어차피 그린에 떨어지면 스핀이 탁탁 먹을 거고, 뭐 거리도 얼마 되지 않고 애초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장애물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골퍼들, 이런 상황 오면 나도 모르게 긴장이 되고 파쓰리만 가면 이상하게 샷이 망가진다 하는 골퍼분들 있죠. 그런 골퍼분들, 특히 지금과 같이 이렇게 무언가를 넘겨야 되는 상황에서는 한 두 클럽 정도 넉넉하게 잡고 샷을 해보십시오. 그린에 올리는 게, 야, 이렇게 쉬운 거야? 야, 잘못 맞았는데도 올라가네? 하는 아주 좋은 경험을 하면서 파쓰리도 그리고 이런 좀 어려운 상황들에서도 보다 편안하게 플레이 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골프를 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선택해서 해보세요. 그리고 지금처럼 이제 날이 점점 추워지는 이런 상황에서는 더욱더 넉넉한 클럽을 잡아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